8월 4일 미국 44일차 브이로그입니다. 오늘 사모님께서 저랑 건우 머리를 잘라주셨습니다. 공연해야 되는데 머리가 엉망이어가지고 잘라주고 싶다 하셔가지고 아침 10시 일어나서 머리를 잘랐습니다. 원래 이제 이발 연습 중이라 하셔가지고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같습니다. 공연 전에 머리 정리하고 공연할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오늘 마지막 패밀리 클래스에 새로운 분이 한 명 오셨는데 덩치가 엄청 큰 분이 오셨습니다. 저 이제 사범님이 저분 한국인이다 하셔가지고 되게 반가웠던 것 같습니다. 예, 클래스 도중에 사범님이 그분한테 한국말 어느 정도 할 수 있냐고 물어봤더니 조금이라 하셔가지고 덩치는 엄청 크신데 그렇게 말씀하시는 게 살짝 귀여웠습니다.